오늘의 말씀은 미가서 7장입니다. 미가서 마지막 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데요. 미가서 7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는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8절부터 13절의 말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이 이제 14절부터 마지막 절인 20절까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부터 7절에 해당하는 첫 부분은요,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그 결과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격변이 일어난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8절부터 13절은 시온의 회개와 여호와의 도우심에 대한 새로운 믿음이 생겨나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4절에서 20절, 세 번째 마지막 부분은 이스라엘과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첫째 부분 1절부터 7절 불순종의 결과로 인해서 사회적 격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1절부터 4절은 경건이 상실되어진 그 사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절과 3절 그렇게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그게 무슨 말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고요. 그 가운데 이제 5절과 6절은 뭘 말씀하고 있냐면, 가장 가까운 가족 구성원 중에서도 존재하는 심각한 배신 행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특별히 이제 6절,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이렇게 집안 식구가 원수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이 땅에 오셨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미가서 7장 6절의 말씀을 인용을 하시죠. 그런 상황도 있고, 그 다음 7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소망의 선언이 그렇게 나옵니다. 이런 상황들 가운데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7절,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그러니까 사회가 어떻게 바뀌어지든지 간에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 그것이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자, 8절부터 우리가 이제 13절을 보면 이 회개가 나오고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그런 새로운 믿음이 나타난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8절을 보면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 있죠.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고, 이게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믿음이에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자, 9절 회개가 나오죠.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하면서 계속해서 말씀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될 거고요.
11절에 보니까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꼭 그날에 대해서 나오는데 그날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첫 번째 11절에 성벽을 건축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며 또 지경이 넓혀질 것이고 12절 뒤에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돌아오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미가서 7장의 마지막 부분 14절부터 20절을 보게 되어질 때 14절부터 17절은 기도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께 그의 양떼를 치시면서 민족들을 침묵하게 해달라 하는 그런 요청을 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양떼인 이스라엘을 치라는 것은 이끌어달라 이런 말이죠. 먹여달라, 목양해달라 이런 말이죠. 그러면서 또한 민족들을 침묵하게 해 주십시오 이런 부탁을 하는 그런 기도들이 나와 있고요. 18절부터 20절에 보면 언약의 관계 회복으로 표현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긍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서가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혹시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미가서가 처음 시작할 때 이런 얘기를 했죠. 미가의 이름, 그래서 누가 여호와 같은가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7장 18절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습니까 하는 것으로 이제 결론이 지어진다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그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7장 18절을 잘 보시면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여기 사유라는 말은 용서하신다는 얘기죠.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19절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미가서를 통해서 우리는 심판과 용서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마지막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습니까? 7장 18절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님은 이러이러이러한 성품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미가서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가서 7장을 보면서도 마찬가지고 미가서 전체를 바라보면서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은 미가서 7장 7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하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신앙이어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오늘 7장 18절 이후로부터 하나님과 같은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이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성품에 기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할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을 품으시고 용서해 주시고 또한 친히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서 전체를 보면서 특별히 오늘 이제 마지막 7장을 볼 때에 이 말씀에 우리가 주목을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는 것 우리가 잘 알게 되어질 때 그분과 동행하는 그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더 많이 우리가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가서 7장의 말씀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